안녕하세요. 그대의 힐링 파트너 타로마스터 해나비입니다. 오늘은 을사년 올 한해 남은 삼 개월 뜻밖의 큰 돈 횡재수 최강띠 탑쓰리를 알아봅니다. 뜻밖의 횡재수가 들어올 띠는 누구일까요? 내 띠가 과연 포함되는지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횡재수라고 하면 로또 당첨운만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 뜻밖의 계약 귀인 묵은 돈이 돌아오는 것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올해 과연 누가 끝까지 큰 행운을 잡게 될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횡재운 강한 띠 첫 번째 용띠. 전체적으로 운이 상승세입니다. 막혔던 재물운이 갑자기 열리고 뜻밖의 계약 투자 기회가 있어요. 귀인 덕분에 금전운이 강력하고 예상 못한 보너스 경품 당첨운도 강세입니다. 재정적인 기회 승진이나 연봉 인상 등 청신호가 보이고 뜻밖의 금전적 이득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은 삼 개월 동안 특히 예상치 못한 계약이나 투자 사업 아이디어 쪽에서 큰 횡재가 있을 수 있다는 운입니다. 연말정산 성과보상으로 크게 웃을 운입니다. 용띠는 올해 뱀띠해와 잘 맞는 기운이라서 재물의 땅인 토가 힘을 받습니다. 막혔던 길이 열리고 큰 계약이나 투자 성과처럼 굵직한 횡재수가 들어올 수 있지요. 올해 마무리는 최고입니다. 다음 횡재운띠 닭띠. 귀인의 도움 덕분에 기회가 현실화됩니다. 닭띠는 뱀띠해와 삼합을 이루는 띠라서 사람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즉 귀인이나 지인을 통해서 예상치 못한 기회와 혜택이 찾아옵니다. 인맥과 관계망이 운을 도우면서 사람을 통해서 오는 기회가 많아요. 재물보다는 귀인 인맥 쪽에서 횡재성의 기회가 옵니다. 조용히 쌓아온 게 빛을 보며 수입이 증가하게 됩니다. 선물, 증여, 작은 투자, 제안이나 협업에서 뜻밖의 수입이나 혜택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횡재운띠 돼지띠. 오래 묵은 문제나 지연된 일이 풀리면서 돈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변화의 시기, 새로 시작하는 것들에 유리한 운이 있고 오래 묵은 일이 정리되면서 기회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직장에서 작은 횡재수가 있고 돼지띠는 뱀띠해와 충을 이루는데 충은 변화를 일으키는 힘입니다. 처음에는 흔들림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오래 묵혔던 문제나 돈이 풀리면서 잊고 있던 돈, 환급보험금, 묵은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남 덕분에 얻는 횡재수가 많습니다. 작은 투자나 작은 사업 혹은 취미 부업 등이 의외의 수익을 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재물보다 행운의 기회가 커서 내년 돈주를 열어주게 됩니다.
정리하면 용띠는 큰 성과의 횡재, 닭띠는 귀인 덕분에 횡재, 돼지띠는 묵은 돈이 들어오는 횡재로 각각 기회가 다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띠 기운을 잘 살펴보면서 오는 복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올해 끝까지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횡재수는 뜻밖의 찾아오기 때문에 준비된 사람이 잡을 수 있죠. 횡재수가 들어올 때는 마음을 열고 잡는 사람이 진짜 주인공이 되는 거지요. 용띠, 닭띠, 돼지띠 분들뿐 아니라 모든 분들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띠들도 각각 횡재수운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쥐띠, 뜻밖의 금전 기회가 들어오지만 지출도 동시에 커지게 되는 달, 한 번의 기회를 잡는 게 관건입니다. 작은 횡재는 있지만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달, 크게 남기려면 절제가 필요합니다. 소띠, 꾸준한 노력의 보상은 있으나 일확천금 기운은 약해요. 안정적인 이득이 있으니 횡재보다는 실속형 금전운이 있습니다. 큰 횡재는 약하지만 안정적인 수익이 쌓입니다. 호랑이띠, 투자 사이드잡에서 깜짝 성과가 가능해요. 다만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기회를 포착하면 단기 횡재는 기대해도 좋아요. 투자나 부업에서 단기 횡재 기회의 포착이 가능합니다. 다음 토끼띠, 사람을 통해 뜻밖의 금전 기회가 다가옵니다. 협력 속에서 돈길이 있어요. 인맥이 곧 횡재수로 연결됩니다. 사람의 인연을 통해 뜻밖의 돈길이 열리게 됩니다. 뱀띠, 한두 번 뜻밖의 재물의 기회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투자, 매매, 복권 등에서 짧고 굵은 횡재수를 기대해도 좋아요. 다만 욕심을 내면 손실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한 번의 기회를 잡는 게 관건입니다. 남은 삼 개월 중 한 번은 짧고 굵은 횡재수가 있습니다. 말띠, 횡재 기운이 강하지는 않지만 한두 번의 작은 뜻밖의 돈이 들어올 수 있어요. 큰 횡재보다는 생활의 보탬이 되는 운입니다. 생활 보탬이 되는 소소한 횡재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양띠, 예상치 못한 행운의 수입이 있으나 들어오는 만큼 나가기도 해요. 횡재는 오지만 오래 머물지 않을 수 있으니 관리가 중요합니다. 지출도 커지니 관리가 필요한 것이지요.
원숭이띠, 강한 횡재수가 있어요. 재능이나 정보를 활용한 부수입을 기대하세요. 후반으로 갈수록 금전의 깜짝 보너스가 있어요. 원숭이띠는 남은 삼 개월 깜짝 보너스 운이 있어요. 개띠, 횡재의 기운은 약하지만 안정적인 재물운이 있습니다. 큰 한방보다는 차곡차곡 재물이 쌓이는 달입니다. 꾸준히 재물이 축적됩니다. 닭띠는 연말까지 이어지는 강력한 횡재수가 있어요. 용띠는 뜻밖의 큰 돈 성과로 최강 횡재수가 있습니다. 돼지띠는 의외의 돈 보너스 등 연말 대박 횡재수가 있습니다. 뜻밖의 재물 기운이 최강입니다. 연말까지 크게 얻을 수 있는 횡재수입니다. 한 번의 기회를 잡는 게 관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남은 삼 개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열두 띠의 횡재수를 정리할게요. 횡재운 탑쓰리는 용띠, 닭띠, 돼지띠. 짧게나마 횡재의 기회가 있는 띠, 쥐띠, 호랑이띠, 토끼띠, 양띠, 원숭이띠, 말띠, 뱀띠. 안정적인 금전운이 중심인 띠, 소띠, 개띠. 다음 영상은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대운의 시작, 준비해야 할 띠는 누구일지 알아봅니다. 오늘 영상에서 탑쓰리의 횡재띠와 열두 띠의 횡재 요약까지 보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뜻밖의 큰 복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세로 또 찾아뵐게요. 타로마스터 해나비티비입니다.